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일주일을 예루살렘에서 보내셨습니다. 예루살렘에 계시는 동안 성전에 자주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보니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모습을 멀찍이서 바라보셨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 헌금하는 것을 보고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왜 보고 있지? 내가 얼마 하는지 궁금한가? 아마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예수님은 헌금의 액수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헌금하는지를 보셨습니다. 부자는 많은 돈을 헌금했고 과부는 두 렙돈을 넣었습니다. 렙돈은 지금의 오백 원짜리 동전입니다. 두 렙돈을 넣었다는 건 오백 원짜리 두 개, 천 원을 헌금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렙돈을 헌금한 그 과부를 향하여서 이 사람이 그 어떤 누구보다도 가장 많이 드렸다. 부자가 헌금한 그 액수가 과부의 헌금의 액수보다 아마 수백 배, 수천 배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과부가 가장 많이 드렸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그 과부는 자기 생활비 전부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백만 원 중에 만 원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만 원 중에 만 원은 백 퍼센트 전부입니다. 예수님은 금액만 가지고 절대평가를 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상황을 다 아시고 상대평가를 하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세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를 다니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관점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얼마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드렸는지를 보셨습니다. 만약 교회에서도 얼마를 했느냐 여기에만 관심이 있다면 교회나 세상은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신앙생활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사람 보라고 하는 것이 외식입니다. 외식하는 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는 하나님께 아무 상을 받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사람 보라고 외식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박수받으면 그것이 그들의 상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은 사람 앞에서 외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의식하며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평가하시고 우리에게 상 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때로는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했는데 사람들이 몰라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오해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사람은 외모만 보지만 주님께서는 중심도 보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꿰뚫어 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섬겼는지, 얼마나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섬겼는지를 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그 섬김을 다 기억하시고 칭찬하시고 상 주실 것입니다. 교회를 섬기다 보면 내가 교회를 잘 섬기지 못해서, 더 많이 섬기지 못해서 늘 죄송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누구냐면 이제 연세가 많으신 우리 어르신들이십니다. 근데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연세가 많이 드셔서 건강이 좋지 못해서 많이 섬기지 못하는 것 하나님이 잘 아시고요. 권사님께서 젊으셨을 때에 애기 업고 교회를 위해서 섬기고 봉사한 것, 지금의 우리 세대보다 훨씬 더 많이 섬기시고 헌신하신 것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말씀을 드립니다. 과부의 두렙돈을 그 어떤 사람보다도 가장 많이 드렸다고 인정해 주신 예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들의 기도와 눈물과 헌신도 기억하시고 가장 많이 헌신했다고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에서 돈을 생각하는 건 세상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라야 합니다. 물론 교회도 세상 속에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교회에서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교회의 돈과 세상의 돈은 완전히 다릅니다. 세상에서의 돈은 매매 법칙을 따라 돌고 돕니다. 돈을 내면 그만한 가치를 획득하는 것이 매매요 거래입니다.
돈을 많이 내면 많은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돈이 많으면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게 세상의 돈입니다. 근데 만약 헌금도 이런 매매요 거래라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할 겁니다. 하나님, 내가 요만큼 냈으니까 하나님은 저한테 이만큼 주셔야 합니다. 이게 거래입니다. 헌금은 거래가 아닙니다. 헌금은 은혜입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 우리의 건강, 우리의 직장, 우리의 가정, 모든 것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밑바퀴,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되지 않도록 지켜주셨기 때문에 어제도 그리고 오늘도 평범한 일상을 계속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의 일부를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이 헌금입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이 하나님께 헌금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헌금을 드리고 나면 나머지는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하나님께 드릴 걸 다 드렸으니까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내 뜻대로 다 사용하면 되는 걸까요? 예수님께서 오늘 가난한 과부를 향하여서 자기의 생활비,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그러니 여러분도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결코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고 남은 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하나님 뜻대로 잘 사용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돈만이 아니라 우리의 시간과 그리고 우리의 삶 전체를 거룩한 제사로 드리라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살아있는 제물로 드려야 된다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헌금을 넘어선 헌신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헌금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헌신을 요구하십니다. 헌금을 바른 마음으로 드렸다면 그 헌금을 넘어선 헌신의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돈을 얼마나 하나님께 헌금할까가 아니라 하나님 주신 돈을 어떻게 사용할까를 우리는 고민해야 됩니다.
내 시간에 얼마를 하나님께 드릴까? 내가 오늘 새벽에 와서 기도했으니까 뭐 이 정도면 됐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생명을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 이것이 우리의 고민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께서 가난한 과부를 향하여서 제가 가장 많이 드렸다. 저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기 때문이다 라고 칭찬해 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예수님께서 받으시고 제가 가장 많이 헌신했구나 이렇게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독생자 십자가 위에 내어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약속하신 말씀대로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의 필요를 따라 일용할 양식과 일용할 은혜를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아 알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 주셨으니 너의 몸과 마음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이 말씀에 우리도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하는 작은 헌신이 주님 손에 들려 오병이어와 같은 놀라운 주님의 역사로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드리기 위해 이 새벽 시간 주님 앞에 엎드려 싸우니 주님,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